All translators feel some pressure from the community of readers for whom they are doing their work. 무슨 말이냐? 모든 번역가들은 일종의 뭐야, 압박을 느끼지. 어디로부터? Community of readers. 독자의 독자들이 구성된 그 공동체. 독자들이 공동체는 쉽게 말해서 어떻게? 독자들이 됩니다. 독자 단체나 독자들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를 한국말로 바꿨을 때 번역하잖아. 그러면 이거 번역했을 때 그 한국말로 번역한 것을 뭐 서점에서 책을 살 거 아니야. 그, 그 사람들은 부담스럽겠지. 어, 이 책을 읽는 번역하는 걸 읽는 사람들이 이해가 할까? 뭐 재밌어 할까? 여러 가지 고민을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버- 모든 번역가들은 그 번역물을 읽을 독자들로부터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어. 맞지? 그래서 그 번역가들은 그들의 작업, 어떤 작업? 이 번역이란 작업을 누구를 위해? 이런 독자들을 위해 하잖아. 그럼 할 때마다 부담이 돼. 선생님도 한 육, 칠 년을 했거든? 돈도 안 되지만 굉장히 힘들어. 그리고 모든 번역가들은 arrive 어디에? 도달한다. 어디 도달해? 그들의 번역, 그들의 해석에 도달을 하겠지. 근데 어떻게 도달해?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들의 번역에 도달한다는 게 무슨 말이니? 번역물을 번역물을 생산한다. 번역을 해낸다 이런 말이죠. 그치? 근데 어떻게 하냐면 혼자 하지 않아. 이게 키포인트죠. In dialogue with others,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 다른 사람들과의 이 대화를 통해서 그 번역에 도달한다. 이게 키포인트야. 다른 사람. 혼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번역가들이 어떤 번역물을 번역을 함에 있어서 이 번역해가지고 그 독자들이 읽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 독자들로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부담을 느낀단 말이죠. 너 똑바로 해라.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번역 과정에 갈 때 혼자 하지 않고 어떻게 해? 다른 이들의 도움과 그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이 번역의 과정에 예, 결과물을 낸단 말이죠. 이해됩니까? 영국의 시인인 알렉산더 포프라는 사람은 꽤 좋은 뭐 그리스어 실력이 있었어. 이 사람이 영국 사람인데 그리스어 실력이 있단 말이죠. 이 고대 그리스어 같아. 예를 들어서. 그러나 그러나 그가 set about, set about은 뭐냐면 착수하다, 시작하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initiate, 그가 뭘 시작했을게? Translate, 번역을 시작한 거야. 바로 그 유명한 아마 최초의 시라고 알려진 호머의 일리아드라는 모험담을 담은, 왕의 모험담을 담은 시를 이렇게 번역합니다. 왜? 뭐가 웃겨요?
지우개 건너오죠.
뭐 지우개 건너.
호머의 일리아드를 번역할 때 그게 바로 십팔 세기 초였어. 그는 뭐 사전도 없었겠죠. 사, 어, 사전이란다. 뭐 지금처럼 이런 컴퓨터 이런 거면 정말 간단하겠지만 진짜 수작업을 해서. He was not on his own. 뭐야? He was not on his own. On his own은 그 스스로라는 겁니다. 자기 혼자 그 스스로 하지 않았다. 그 스스로 하지 않았다는 것은 뭡니까? 바로 위에 나왔던 다른 사람과 함께 했다. 내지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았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야. 십팔 세기니까 천칠백 년도겠죠. 그 사람이 어, 그리스, 왜냐면 그 호머의 일리아드는 그리스어로 지어졌고 그 그리스 영웅담이기 때문에, 영웅시이기 때문에 그리스어를 상당히 잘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 알렉산더라는 사람은 시를 어, 그 그리스 실력이 좋았단 말이야. 그런데 지 혼자 하지 못했단 말이야. 그는 Greek commentaries, commentary 하면 우리가 번역을 하거나 어떤 음, 어, 어떤 그 해석을 할 때 참고 문헌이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러면 이거는 commentary는 해설본. 이렇게 하기도 하고 우리가 주석이라기도 해요. 주석. 주석은 뭐냐면 어떤 특정 오래된 그 고어라든지 성경 같은 경우도 예, 번역이 있, 있으면 그 번역에 주석이 있어. 이게 무슨 뜻인가라고 어, 여러 다른 사람들이 전문가들의 예, 나름의 어떤 자신의 해석들을 막 적어놓은 책이 주석이나 해설본이야. 이게 refer to 뭡니까? 참고하다 말이죠. 그러니까 참고할 그런 해설본과 추, 어, 주석이 있었다는 말이지. 그리스어로 된. 그리고 번역 that had already been done in English. 이미 번역은 그 전에 다 돼 있었어. 영어로 돼 있었고 라틴어와 프랑스어로 각 번역이 이미 돼 있었거든. 물론 he had a dictionary. 그 당시 출판됐던 뭐 그리스 영어 이거 아마 사전도 가지고 있었겠지. 그래서 번역가들은 항상 draw on their more than one source source texts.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번역해야 될 책이 원본이 이렇게 있다 치자. 굉장히 두꺼운 게 있다 치자. 그럼 얘만 갖고 하진 않아. 다른 참고할 수 있는 원전, 원전이라거든. 원전, 원 텍스트. 원전 텍스트를, 원문을 한 가지 이상을 이용한단 말이야, 항상. 그래서 draw는 활용하다 란 말이야.
한 가지, 항상 한 가지 이상의 원전을 활용하는 경향이 있더라는 거죠. Even when 심지어 뭐 했을 때 the scenes of translation, 그 번역의 장소가, 번역의 현장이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단 말이죠. 이거 옛날에 문법에 나왔잖아. be consisted of라고 하는 이거 수동태가 절대 안 되는 거고 얘는 이것만 시험에 나온 적도 꽤 돼요. 이거는 능동밖에 안 된다. 능동만 된다. 자, 그래서 번역의 장소, 또 번역의 현, 현장이 뭐 할 때? Just one person with a pen. 그냥 그 번역가 본인과 펜 있고, 뭐 종이 있고, 책이 있는데 어떤 책? 번역이 되어져야 될 그 원전 책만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또는 또는 심지어 어느 그러니까 even when이 두 번 나. 땡 심지어 뭐뭐일 때조차 it is just one person translating orally for another. 번역을 하는데 이제 종이라는 게 아니야, 뭐야. 구, 입으로, 그러니까 말로 말로 다른 사람한테 번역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의 언어적 이 linguistic이 언어적이란 말이야. 그다음에 knowledge 뭡니까? 지식이죠. 그 사람의 언어적 지식은 rise 뭡니까? 나타난다. 등장한다. 어떻게? 뭐와? From lots of text. 다른 아까 말했잖아. 원전 번역하는 그 원래 원문 하나 갖고 안 된다 그랬지. 다른 텍스트를 많이 활용해야 되고 또 다른 사람과의 대화. 아까 말했던 뭐라고 그랬어? 위에서 예, 다른 사람과 dialogue를 통해서 번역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번역이라는 것도 선생님도 했지만 선생님은 혼자 하지 않았지. 인터넷이라는 이 네트워크를 활용했잖아. 그런 당시는 인터넷 같은 게 없었잖아. 여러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통해서 또 다른 예, 책이라든지 원문을 통해서 활용해서 번역에 도달했다 이거죠. 자, and then 그리고 나서 그와 그녀의 생각, 이 번역의 목적에 대한 생각이었죠. 번역을 해도 목적이 있을 거 아니야. 번역의 목적. 생각은 will be 영향을 어떻게 받는다. 어디? Expectation, 기대. 어떤 the person, the people for it. 즉 이 번역물을 누구를 위한, 즉 번역물의 목적이 되는 사람들의 기대에 영향받지. 이 번역의 번역의 목적물이 될 사람이 누굽니까? 아까 말했잖아. Reader 또는 audience. 그 번역의 결과물을 듣게 될, 그 번역물의 에, 결과물을 듣게 될 사람들의 기대에 영향받지. 아까 말했잖아.
그 아까 그 기대를 아까 뭐라고 표현했어? 첫 문장에 pressure, 압력, 압박, 부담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표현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clears throat> 이것 번역이 돼야 될 번역 작품이 누구를 위한 거죠? 이러한 사람들을 위한 거죠. 즉 이 번역을 읽게 될 사람들, 그 독자들의 기대에 영향을 받게 되는 거지. 뭐 번역가의 그 번역의 목적 자체가. 그래서 in both senses, 그 두 가지 측면에서 두 가지 측면에서 두 가지 측면에서 모든 번역은 다 어떻게 crowd translation. 이게 아마 예, 어휘 충전 아, 어휘 그 빈칸처럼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예, 보통 이게 전부 다 웬만해서는 다 집단적 지성에 의한 사실은 예, 공동 번역이죠. 번역가, 주 번역가는 한 사람이지만 그 주 번역가 한 사람이 번역하기 위해서 뭐가 도움이 되겠네? 하나의 one text가 아니라 그랬지. One text가 아니고 뭐라 그랬어? One text 플러스 알파. 그리고 아까 말했던 해설본. 그리고 결정적인 뭡니까? 바로 어떤 사람? 바로 다른 이들. 그 번역을 도울 수 있는 다른 이들. 그들과의 대화. 이것이 중요하다. 번역가 혼자 번역하는 게 아니다. 번역가는 하나의 텍스트 플러스 다른 텍스트까지 참고를 해야 되고 해설본도 참고를 해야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끊임없는 교류와 대화를 통해서 번역에 도달한다. 이 말인 거야. 알겠나? 그래서 혼자 하는 번역은 있다, 없다? 없다. 자, 적어봐. 그래서 almost every translation relies on a multiple sources of uh, assistance. Assistance 뭐야? Assistance 뭐야? 도움이죠, 도움. 그러니까 다양한 도움의 원천들을 의존해야 된다. 여기서 이렇게 콜론 하세요. Other, 제일 중요한 건 사실 other people이었고 두 번째가 아, 또는 다른 text 그리고 어떻게? 심지어 아까 말했던 이 참고 서적. 그리고 영어로 참고 서적을 reference라고 하죠. references를 참고 서적이라 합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모든 번역은 어디에 의존해? 다양한 소스의 그런 도움들을 의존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가 있고 두 번째는 또 다른 예, 원전과 유사한 그런 텍스트들. 아까 그리스도 있지만 뭐야? 영어로도 번역된 일리아드도 있고 라틴도 돼 있고, 그렇죠? 뭐도 돼 있다고 그랬어? 프랑스어로 돼 있다고 그랬잖아. 이러한 텍스트 그리고 참고할 수 있는 commentaries, 즉 해설본까지 그들은 많은 도움을 받는다. 자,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주장해. 뭘 주장해? There is single 단일 하나의 논리적으로 consistent 뭡니까? 일관되죠. 논리적으로 일관된 개념이 있다. 하나의 논리적으로 일관된 개념. 그러니까 어떤 과학적인 상황, 현상에 대해서 그걸 설명하는 개념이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항상 하나고 그리고 논리적으로 굉장히 바뀌지 않고 일관된 컨셉이 있다. 근데 이게 known이 뭡니까? 피피가 앞에 있는 컨셉을 수식했죠. 그렇죠? 바로 독서. 독서에 관한 우리가 독서라고 했을 때 독서로 알려진 유일한 논리적인 이 개념이 있다라고 그러죠. 근데 그 독서라는 개념은 neatly 깔끔하게 set apart 뭡니까? set apart. Apart가 분리다 말이거든요. 떨어져 있다 이거죠. 알겠나? 그러니까 깔끔하게 뭐로부터? 모든 다른 것. 모든 다른 것, do books, 즉 책과 함께 책과 관련된 책을 가지고 할 수 인간이 할 수 있는 거죠. 여기 지금 주어고 동사죠. 그리고 여기 목관대가 that이 빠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간이 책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모든 다른 것으로부터 어떻게? 인간이 뭐 책 가지고 지금 많잖아. 뭐 우리 책을 읽을 수도 있고, 뭐 책 가지고 숙제를 할 수도 있고, 아까 뭐 번역에 참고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주장하는데 하나의 유일한 하나의 유일한 굉장히 논리적으로 일관된 예, 읽기 개념이 있다. 읽기라는 개념인데 그것은 어떻게? 읽기는 읽기인데 책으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 그것과는 깔끔하게 다른 읽기가 있다 이 말이죠. 여러분, 책으로 읽기면 얘들아, 우리가 보통 읽는다라고 하면 가장 머리 떠오르는 게 뭐야?
우리가 읽는다. 야, 좀 읽으라 하면 읽는다는 게 항상 머리에 떠오르는 게 뭐야? 사실은 책 아닌가요? 아니면 뭐 잡지, 뭐 아니면 신문 이런 거 아닌가? 그런데 뭐라 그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책으로 할 수 있는 모든 다른 것들이 있잖아. 그치? 근데 그것과 완전히 깔끔하게 분리되는 그런 독서의 개념이 있다는 거야. 그게 도대체 뭔가? 응? 이게 그렇게 간단한가? 가장 생산적인 방법. 어디? 우리가 독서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독서라는 것을 생각하고 있을 때 가장 생산적인 방법은 owing to 뭡니까? 신세진단 말이죠. 뭐뭐 때문이란 거 알죠? 우리가 owing to 할 때 owe는 원래 신세지다라는 뜻이 동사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에 어디에 뭐 때문이다? 뭐에 기인한다? Loosely 뭡니까? Loosely 뭡니까? 느슨하게 연관되어 있다. 뭐와? 어떤 태도. 그러니까 세트가 한 세트 알죠? 여러 개가 붙어 있는 거. 그러니까 여러 행동과 관계 있는데 그게 좀 느슨하게 관계가 있는, 타이트한 관계가 아니라 좀 느슨한 관계가 연결되어 있는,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는 그런 행동인데 그 행동은 누구에게 속하냐? 서로 속하는데 through family resemblance, 마치 가족이 닮아 있는 것처럼 가족이 가족이 닮아 있는 어, 뭐 엄마 아빠 닮나? 뭐 세븐이시나 닮는 보통 뭐 아들이라든지 부모하고 애들 닮는다 그러잖아. 근데 그 사람이 누가 그런 걸 하면 루드윅 위트겐스타인이라는 사람이 이런 표현을 썼어. 이 phrase라는 것은 표현, 뭐 단어, 구문 이런 건데 하나의 define은 정의하다 말인데 단 하나의 정의하는 그러한 특징, 특징, 그런 공통적 특징을 가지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보면 독해 읽기라고 정의를 하는데 그거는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 시작하고 있어? 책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모든 다른 것과 깔끔하게 다른 독서의 개념에 대한 얘기를 한다. 다른. 그, 그의 뭐 그거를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쉽지 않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읽기가 그렇게 단순한 것인가? 읽기라는 것이 그렇게 단순한가? 아니, 복잡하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복잡하다니까 단순하지 않다니까 그러면 읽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자. 근데 읽기를 생각할 때 가장 생산적인 방법이 뭐냐면 어, 각자가 단 하나의 완벽히 정의하는 특징을 전혀 가지지 않고, 그쵸? 이 루드라는 루드비라는 사람이 썼는데 이 family resemblance로 통해서 그러한 행동들이 서로 연결됐다. 굉장히 어려운 말이다. 아무리 번역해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한국말로 해도 안 돼. 그럼 쉽게 좀 더 선생님이 번역을 좀 해볼 때 독서를 한번 질문을 했어. 독서가 뭡니까? 독서를 생각해 봅시다. 독서가 뭐냐면 여러 개의 활동들이 좀 연결되어 있는데 그것이 여러 개의 태도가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다. 타이트한 게 아니야. 타이트하게 있는 거야. 근데 마치 가족끼리 닮은 이 가족 유사성을 통해서 서로 속해 있다. 그러니까 A라는 행동과 B라는 행동과 C라는 행동과 D라는 행동들이 서로 느슨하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타이트하게 연결된 게 아니야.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상 가족끼리 조금 닮아 있는 그런 듯한 모습을 갖고 있다. 뭐 여기서 아빠가 있고 엄마가 있고 딸이 있고 아들이 있잖아. 얘네들이 확실히 막 닮았다는 게 아니라 좀 느슨하게 좀 닮았다. 확실히 막 이렇게 타이트하게 있는 관계를 맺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독 읽는다는 것은 여러 활동들이 있을 거란 말이지. 그러면 그 활동에 대해서 한번 보자. 도대체 읽는다는 reading이라는 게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러니까 consequently 결론적으로 읽기를 읽지 않는 것, 읽기를 안 읽는 것과 구분하고자 하는 노력. 이거는 읽는 거고 이거는 안 읽는 거다 라고 구분하는 것은 be destined to는 뭐뭐의 운명의 뭐뭐하는 운명의 운명을 맞이하다 이런 말입니다. 어떤 운명을 마주하다냐면 바로 실패한단 말이죠. 한마디로 읽는 것과 안 읽는 것을 구분하는 노력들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 왜 실패할 수밖에 없냐면 어떠한 동의도 없다는 거죠. 어떤 동의? In the first place, 애초에는 입니다. 애초에 읽는 것을 qualify, 이거를 읽기다, 읽기로 너 읽기야 라고 자격을 부여하는 게 대해서 사람들 사이에서 동의가 안 이루어져. 그러니까 여기 백 명 있으면 아, 이 백 명이 읽기가 뭐죠? 하면 이 백 명이 전부 다 서로 각자 다른 얘기를 한단 말이죠. 도대체 우리가 읽기를 정의하고 싶은데 그러면 안 읽기, 읽지 않는 것과 읽는 것을 구분하고 싶으려면 읽기가 구분이 돼야 얘와 얘 구분할 수 있잖아요. 근데 백 명이 모두 다 그 읽기로서 읽기를 라고 정의를 하고 싶고 네가 읽기라고 자격을 부여하고 싶을 싶는데 거기에 대한 동의를 못 한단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백 명이면 백 명 다 읽기를 정의하면 다 다른 말을 한다 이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뭐 하지 못해. 그 읽기와 안 읽기를 구분하는 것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읽기를 정의하는 게 돼, 안 돼?
돼, 안 돼? 아까 말한 논리적으로, 그렇죠? 단 하나의 논리적인 일관된 개념이란 읽기는 있어, 없어? 왜 없어? 여기서 뭐라고 그러니? 뭐라고 그러니? 서로 연결돼 있는 것 같기는 해. 근데 좀 그네들이 그 태도, 어떤 태도인데 읽는 것을 태도로 보는데 좀 느슨하게 연결됐다. 그 느슨하게 연결됐다는 것은 구분이 어떻게 분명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읽는 것을 안 읽는 것과 구분하는 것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그 읽기에 대한 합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백 명이면 백 명 다 다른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읽기에 대해서 우리가 동의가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알죠? 누구나 더 뭐할수록 한 사람이 도대체 그 읽기와 안 읽기의 경계, 이, 이게 경계잖아. 국경 경계인데 읽는 것과 읽지 않는 것의 그 경계가 어디냐? 막 알아내려고 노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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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할수록 오히려 그 엣지가 뭡니까? 가장자리죠. 그 둘의 경계를 나누, 가, 가는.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North Korea면 여기가 South Korea잖아. 남한과 북한을 가르는 경계가 뭐야? 삼팔선이고 뭐 비무장지대잖아. 이런 것처럼 이런 엣지가 발견이 되면 좋겠어. 아, 여기가 읽기고 여기가 읽지 않는 거, 안 읽기. 이 경계가 분명히 나타났으면 좋겠다고 막 찾아내는 거야. 아, 그 경계가 어딨지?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찾아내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그, 그 둘의 경계를 나타내는 엣지 이 케이스들이, 엣지가 아까 경계잖아. 가장자리, 모서리. 그것이 발견되는 것이 어떻게 오히려 어떻게 그 용어의 flexible이 뭡니까? 유연한 경계들. 경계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 즉 요렇게 읽기를 딱 칼 자르듯이 읽기. 그쵸? 그 다음에 어떻게? 안 읽기. 읽기가 읽기인 거, 읽기가 아닌 거. 구분을 찾으려고 여기 뭔가 있을 거라고 막 찾아보지만 가면 갈수록 어떻게? 걔네들 사이에 그 간격들이 이렇게 뭐야? flexible, 유연하게 계속 스트레치 늘어난다. 그러니까 경계를 찾을 수가 없다. 분명한 경계가 없다. 그래서 이 도대체 읽기와 안 읽, 읽지 않는 거 그 사이에 구분하기 힘들다는 것을 계속 얘기하죠. 그렇기 때문에 it is worth it is worth ing라는 구문은 아니 뭐뭐는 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말이잖아. ing 할 만한 가치가 있다. 그래서 뭐 하는 가치가 있다? 서로 좀 모아보자. 이러한 예외적인 형태들. 그렇죠? 읽기의 예외적인 형태들을 하나의 포럼, 토론의 장으로 가져보자. 자, 아까 말했잖아. 읽기와 읽지 않기와의 경계가 불분명해. 그러면 찾기 힘들어, 이 둘을. 그냥 막 경계를 찾으러 찾을수록 이 사이가 굉장히 느슨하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사이가 굉장히 유연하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오히려 그 간격이 벌어지기만 하는 거. 아, 내가 찾으면 찾을수록 읽는 것과 읽지 않는 것 사이 그 차이를 찾기 힘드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딴 거 하지 말고 읽는 것 중에서 조금 예외적인 케이스들을 찾아보자. 그 찾아가지고 우리 대화를 해보자. 토론을 해보자. 그리고 어, one lighting of the challenges faced by anyone wishing to establish boundaries, reading uh, begins and. 그럼 도대체 어디서 어디서 읽기가 시작되고 어디에서 읽기가 끝나는지 그 경계를 확립하려고 엄청 소망하는 사람들이 마주하게 될 그 난관을 강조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읽기와 읽지 않는 것을 구분하려고 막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도대체 아, 여기서부터 읽기가 시작하고 여기는 읽기가 끝나는구나. 아, 여기가 읽기의 그 경계구나. 그 boundary를만 찾으려고 열심히 노력하지만 뭐밖에 마주하지 못해. 결국 그들은 난관에 봉착할 수밖에 없다는 말이야. 그러니까 똑같은 말. 네가 아무리 읽기와 읽기 아닌 것을 구분하려 해도 구분할 수가 없다. 그래서 그러한 시도는 어디로 나아가냐? Reading을 하나의 스펙트럼. 스펙트럼이 뭡니까? 폭이에요, 폭. 우리가 스펙트럼 그 분광기 보던 것처럼 빨주노초 파남발, 저 가시광선과 그 적외선 이런 거 구분하는 일종의 이것은 읽기라는 것은 아주 큰 이런 규모, 스펙트럼, 폭이라는 거죠. 근데 그 폭은 어떻게 확장하는 거야. 충분히 얼만큼 그 이 읽기 그 뚜렷한 읽기 활동들을 다 수용할 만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읽기인데 그 읽기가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 끊임없이 그 범위를 확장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구분하기가 힘들다. 자, 이제 쉽게 얘기해서 한번 적어보자. Although 비록 we 우리는 노력해. We try to 또는 attempt to. Attempt은 시도하다는 말입니다. 뭐하려고 노력해? Distinguish. Distinguish 뭐 구분하죠. 뭐 reading과 and non-reading. 읽기와 읽기가 아닌 것을 구분하려고 노력을 굉장히 할지라도 뭐 할 수밖에 없어. We are forced, 강제로 뭐하다 말이야. We are forced to face. 우리는 직면할 수밖에 없다. 이 be forced는 강제로 뭐뭐하다는 말이야. We are forced to face The difficulties. 예. 어려움에 봉착할 수밖에 없다. 어떤 어려움? Which 이런 어려움들은 make us believe, 믿게 만들죠. It seems impossible. 불가능하다. To find the borders. 그 경계를 찾는 것. 어떤 경계? Reading과 reading이 아닌 것을 찾는 것이 불가능하게 보이다. 게 만드는 어려움에 우리는 봉착할 수밖에 없다. 아무리 읽기와 읽기 아닌 걸 찾으려고 노력해도 그것은 찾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 책에서 이 좋게 하고 있죠. 오케이, 갑시다. 이게 엄청 어려운 거야.